근데 파티인가? 그 구성이 계속 똑같네.
연습도 충분히 했고.
파티면 이겨줘야지.
좋아, 가보자.
이겨봅시다.
자, 거기까지. 선은 넘지 마. 에라이. 언제든지 덤벼. 거기까지 있을 줄 알았어. 선은 넘지 마. 재미있는데?
회피기 쓰쇼. 그렇지. 안 못 썼어?
차갑게.
어휴, 자원이 하나도 없네. 와보쇼. 죽으쇼. 떨어지쇼. 어디 가쇼. 사다리 얌전히 잡히쇼.
상대를 잘못 골랐어.
간다. 글로 간다.
안녕히 계십시오. 거기까지. 선은 넘지 마.
자, 사다리 갑니다.
띠리디리디. 할 수 있을 줄 알았어.
안녕히 가십시오.
조금 흥분했네.
하하하. 와, 파티 이겼다.
그래도 잘 해결했잖아. 그치?
아, 이 맛에, 이, 이 맛에 하는 거지. 랜덤 매칭 파티 이기기. 어, 나 triple S rank 얼마 안 남았나봐.
최고의 시간을 선사해줄.
막 triple S들만 뜨네. 에이, 좋은 시절 다 갔구만.
이 길의 끝에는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? 이번 세계는 신중해야
자, 높은 확률로 이거 왠지 하, 하던 놈이 같거든. 하던 놈이야, 하던 놈. 별 달고 놀던 사람 같은데. 어, 그냥 일 인분만 죽지만 않아도 무난하게 이길 것 같은데? 뒷짐지고 뒤에서 적당히 일 인분 하면서 해볼까? 일단 가서 방해하지 말고. 일로 오는,
너의 시간은 내가 가지고
또 오는 적만 상대를 해야겠다.
별의 조각으로 엮어낸 길은
오야, 잡을 뻔했잖아. 무슨 일 있어도 잡으면 안 돼, 절대로. 그렇지. 잘 참았다. 너 못 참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이제 참았으니까 끝내줄 거니까 뒷짐지고 <clears throat>
돌아왔어, 형. 물병 효과를 광자더미 출력.
구경이나 해보자고. 타임 스탑 안 걸릴 거리에서 이렇게 구경을 하면.
안녕히 계십시오. 길을 잃을까봐 두려워하지 마.
재미있는데?
선택은
하염없이
참미.
오야!
어, 먼 길 돌아왔습니다. 먼 길을 돌아왔어. 먼 길을. 주, 중간에 각성 delay 걸어가지고 한번 밥상 엎을 뻔했네.
보기엔 이래도
그래도 도미니까 쿨하게 어? 그런 거 개의치 않고 이겨주잖아. 아, 같은 팀이다.
연습도 충분히 했고, 좋아, 가보자.
같은 팀. 아, 너무 든든하다 우리 팀. 상대는 저거만큼 짜증날 그게 없겠지.
언제든지 덤벼!
선생님, 제가 타임 스탑 야무지게 걸 수 있거든요. 쏘시기만 하면 무조건 팍팍 걸어드리겠습니다.
더비! 비는 차갑고
오야, 앉아, 앉아. 차라리 죽으면 죽었지. 죽여? 죽으면 죽었지.
쇼는 멈추지 않아.
아유, 안 잡지. 우리 도미쌤이 다 정리해 주실 거니까.
두 번째 기회는 없을 거다, 애송.
언제든지 덤벼! 꿀사나워. 지금 내 마법을 의심하는 거야? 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아. 거기까지. 선을 넘지 마. 언제든지 덤벼! 굿바이. 할 수 있을 줄 알았어.
와, 도미쌤 최고입니다, 최고.
재미있었어. 어때? 쉽게 끝났지?
근데 적팀은 안 돼요. 어, 적팀으로는 안 돼. 만나지 말자고요. 우리 팀일 때만. 별로 적으로 만나고 싶지 않으니까.